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Yeah! 왜 내가? 자, 지금부터 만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아듣겠는데, 알아듣겠냐?
만두. 알아들었지? 네. 거봐, 알아들었다잖아. 알아들었죠? 이렇게 무반응은
코로나, 코로나.
아니, 이건 할 수 있잖아.
아.
알아들었죠? 거봐, 알아들었잖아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지금부터 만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, 만두, 만두 다 아시죠? 그 얇은 만두 피에 가진 <laughs> 아, 적당히 해야 되는데 내가 맛있는 만두를 온몸과 손가락과 눈빛으로 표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양념을 넣고.
자, 표현 시작! 만두, 만두. 아, 그게 만두예요? 아, 그렇죠. 시작, 시작! 만두 못한다고? 시작! 만두. <laughs> 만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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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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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뭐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마음속에 만두를 좀 밖으로 꺼내 놓으시면 돼요. 오케이, 좋아요. 그리고 반짝반짝을 할 거예요. 마치 밤하늘의 별이 빛나는 것처럼 내 마음속의 별을 바깥으로 꺼내 놓으시면 돼요. 시작! 한 손 들고 반짝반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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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어떻게, 어떤 반짝반짝이 있을 수 있을까요?
너와 나의 반짝 반짝 우리 안에 반짝 반짝. 아, 왜?
뭐 어떤 반짝반짝이 있을 수 있을까요? 네, 네. 어서오세요 아닌가? 아, 자, 해봅시다, 그럼. <laughs> 웃고 살아요, 우리. <laughs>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!
만두 콜롬비아 김사.
No Italian ravioli!
What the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 만두.
예! 자, 이렇게 할 거예요. 그 마음속에 만두를 밖으로 꺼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! 자, 시작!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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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반짝반짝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자, 반짝반짝! 한 번 더! 반짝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cat.
예! 다 같이 일어서! 소리 지르지 마! 뛰지 마! 으아! Mio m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너와 널 위해 살아가던 천사. Oh mio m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즐거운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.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 그만해.
감사합니다.
다리 아파? <laughs> 자, 할 건 해야지. 이리 오세요. 스티비, come on man. 원동작, 점프. 니네 좀 뭐가 느려졌다 지금. 정신, 정신! 자, 시작! 원동작.
안녕하세요. 아, 연습 아니었어? 나 연습인 줄 알았어.
한 번 더 해! 야, 친구야!
빠른 형.
친구야! 야, 너 일로 와! 야! 그래.
연습인 줄 알았어. 연습.
자, 빨리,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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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한다. 자, 그 떨어져, 사고 나. 자, 자, 시작. 원동작, 점프.
진짜 안녕.
안녕.